너무 오랜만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면 엄청 검해지겠죠? 오, 그렇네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항상 여러분한테 어떻게 하는지 말하지만 여러분은 항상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 모르니까. 오오오, 야, 깜짝이야, 깜짝아, 진짜.
왜?
야, 깜짝아. <laughs> 녹화하고 들어와. 야, 천러입니다. 이번에 검은색 머리로 완전 레전드를.
네, 지금 초록색이야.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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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파란색 섞어.
청록색.
청록색.
아, 청록색. 깜짝아, 진짜. 아니, 직원 분이 들어오실 줄 알았어. 그래서 아까 이렇게 할 뻔했는데.
아, 맞다. 저 우리 뮤비 찍을 때 마크 형 왔잖아.
어?
마크 형 왔었잖아. 뮤비 찍을 때.
아, 맞아. 아, 그거 잠깐만.
상관없잖아.
그러냐?
네, 그리고 제일 웃긴 게 뮤비 찍으면서 우리 찍을 때잖아. 그래서 갑자기 우리 앞에 와서 붐 추는 거야.
맞아.
모자 쓰고 안경 끼고 마스크 쓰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어떤 스텝 형이 붐 그렇게 잘 추시나 생각했는데 마크 형이었어.
맞아. 그때 진짜 뭐지, 추러스도 사오지 않았냐, 마크 형이.
스텝인 줄 알았어. 뭐.
추러스 그거.
근데 다 밥 다 먹고 나서 왔어.
아, 진짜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뮤비를 잘 찍었죠. 그래 때문에.
자, 이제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드림이들이 오늘 첫방 뮤직뱅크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실 저희가 오늘 첫 방이라서 좀 약간 긴장도 하고 걱정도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본방사수 하셨고 또 응원 많이 해주셨죠?
맞아요.
다 알고 있습니다.
내일은 좀 더 완벽하게 멋있게 저희가 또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 내일도 꼭 본방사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즈니들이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네.
오늘보다 더 완벽한 내일.
네. 바로 바로 더 완벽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께 아직 못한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직접적으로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네.
네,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음원 차트에서 1등을.
와! 어메이징! 네,
시즈니밖에 없다.
와우!
와, 우리 시즈니밖에 없어요.
와, 1등!
네.
진짜.
네, 여러분 뭐 무슨 일 있으신가요?
네, 무슨 일 있으세요?
웃지 말라요. 뭐 없는데?
형이 웃었어.
웃지 말라며.
지금 이런 타이밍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왜 웃는데? 아니 댓글이 웃긴데 어떡해?
왜 댓글에 뭐가 있었어, 해찬?
댓글이 완전 팬분들이 마크가 누구예요?
마크?
아, 마크 오늘 안 하는데?
갑자기?
그지 그지.
어, 오늘 안 왔어. 그러니까.
아니 뭐 그냥. 자, 일단 우리 얘기 그냥 그대로 이어가 볼게요.
네.
전 또 무슨 일 있나 했죠. 네. 자, 무슨 일 없으셨죠?
아니 근데 저 음원의 1등 날 진짜 1등 하고 나서 가족들한테 다 연락하고
아, 맞아요.
와우.
진짜로? 와, 따뜻하다.
잠시만, 나 물 갖고 올게.
하지만 너에겐 내가 있잖아.
그래.
진짜 여러분 덕분에 네, 저희가 1위 가수가 됐습니다.
없나 봐? 와, 와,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도 사실 매번 계속 느끼고 있어서 감사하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해찬 씨, 1위 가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1위 가수는 1위 가수는 배터리 1%라도 충전 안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일자로 서 있어야 되나?
어, 왜?
뭐지?
1위라는 1위 가수는 1위 가수는 배터리 1%라도 충전 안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일자로 서 있어야 되나?
어, 왜?
뭐지?
1위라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Oh my god.
와, 천만 하트! 와!
손가락 또 있고.
네, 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해찬 씨 근데 저 렌즈 한번 닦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자꾸 걸린다는데?
계속 지나가는데.
맞아, 뭐가 지나.
아니 여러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무서워요, 여러분.
아니 있었으면 당연히 같이 했겠죠. 근데 안 한다니까요, 정말로.
큰일 났네.
정말로 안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덕분에 1등도 할 수 있고 저희가 정말 앞으로 더 멋있는 모습으로 그 1위에 대한 그거 보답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또 다음 것 때문에 가봐야 돼서 마지막으로 저희 요드림 한번 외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
네, 자 하겠습니다.
요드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 뭐 어떻게.
안녕.
요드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해찬 씨, 1위 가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1위 가수는 1위 가수는 배터리 1%라도 충전 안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일자로 서 있어야 되나?
어, 왜?
뭐지?
1위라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Oh my god.
와, 천만 하트! 와!
아, 또 1위 가수 팬분들은 물 마실 때 이렇게 새끼손가락 이렇게 올리고 1위라는 표시하는
아,
사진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은 이렇게 찍어요 이제는.
아, V가 아니라.
네.
V가 없어져서 이렇게.
아, 우리 너무 좀 그랬다. 겸손 겸손.
항상 감사하고 겸손하고
겸손하고
인사 잘하고.
인사 잘하고.
네.
알겠죠?
네.
네.